요즘 따라 몸과 마음이 평소보다 무겁게 느껴지시나요? 작은 일에도 유독 신경이 쓰이거나 이유 없이 마음이 복잡해지는 일이 늘어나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이런 변화를 경험하고 계신다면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단순히 몸이 피곤해서만은 아닙니다. 명리학에서 보는 2025년 8월은 여름의 뜨거운 기운이 절정에 달하면서도 동시에 가을을 향한 전환점이 시작되는 특별한 달입니다. 계절이 바뀌어가는 시기에는 자연의 에너지가 변하듯 우리의 감정과 몸의 흐름에도 섬세한 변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이런 시기에는 평소보다 감정의 기복이 클 수 있고 몸의 리듬도 조금씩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런 변화의 시기에는 평소보다 감정이 민감해지고 작은 일에도 마음이 요동치기 쉽습니다. 말띠는 본래 에너지가 강하고 활발하며 따뜻한 성향이 있기 때문에 흘러가는 계절처럼 늘어지는 분위기 속에서는 답답함이나 지침이 쉽게 찾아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요즘 유독 피곤하고 예민하거나 마음 한켠이 시큰하게 느껴질 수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바로 이러한 흔들림이야말로 구독자님의 인생에 변화라는 값진 기회를 가져다 줍니다. 흔들린다는 것은 그만큼 내면에서 새로운 성장의 신호가 시작되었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간 너무 바쁘게 달려온 자신을 잠시 멈추고 돌아볼 수 있는 시간, 그리고 새로운 길을 모색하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힘들고 불안할 때일수록 그 안에 숨어있는 긍정적인 변화를 의식하며 자신의 중심을 단단히 잡아보세요. 그러면 지금의 어려움이 오히려 다음 발걸음을 더 힘차고 단단하게 내딛게 해주는 밑거름이 되어줄 것입니다. 이번 8월 구독자님의 작은 흔들림도 반드시 의미 있는 변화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천운명가에 함께하신 지금 이 순간 바로 아래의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와 알림 설정을 꼭 눌러주세요. 앞으로 우리 구독자님 앞에 열릴 행운의 문을 여는 시작점이 될 것입니다. 실제로 이 채널을 통해 당첨의 기쁨을 경험하신 구독자님들을 보면 언제나 이런 작은 선택부터 먼저 움직이신 분들이셨습니다. 그리고 댓글로 우리 구독자님의 가장 간절한 소원을 적어주신다면 천운명가에서는 항상 진심을 담아 한 분 한 분을 떠올리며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8월 말띠 구독자님들의 총운을 알아보겠습니다.
2025년 8월은 무더운 여름의 열기가 여전하지만 어느새 계절의 끝자락에 들어서며 자연의 분위기가 조금씩 변하는 특별한 시기입니다. 하루하루 여전히 햇볕이 뜨겁고 습한 공기가 몸을 감싸지만 해가 지는 시간이나 바람결에서 가을의 기운이 아주 천천히 스며들고 있음을 느끼게 됩니다. 이런 변화의 기운은 말띠에게 특히 더 크게 다가올 수 있습니다. 말띠는 본래 활발하고 따뜻한 에너지가 강하게 흐르기 때문에 속도가 느려지고 집중력이 요구되는 계절의 과도기처럼 흐름이 잠시 늘어지는 시기에는 답답함이나 무기력함을 더 자주 느낄 수 있습니다. 작은 일에도 괜히 피로하거나 예민해지고 별거 아닌 일에도 마음이 한 번 더 쓰이고 신경이 곤두서게 되는 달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변화가 반드시 부정적인 의미만을 갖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지금은 잠시 멈추고 스스로를 돌아보며 그간 무심코 지나친 습관, 관계, 삶의 중심을 재정비하기 딱 좋은 시간입니다. 말띠 중 1954년생 구독자님이라면 오래 유지해온 습관이 내게 도움이 되고 있는지 점검하거나 오랫동안 지속해왔던 인간관계를 새롭게 돌아볼 기회가 주어질 수 있습니다. 가끔은 익숙함 속에서 쉼없이 반복되는 일상이 진짜 내게 필요한 것들이 무엇인지 생각해야 하는 계기가 되기도 합니다. 1966년생이라면 일과 생활의 균형, 앞으로의 중요한 선택에 대한 고민이 깊어질 수 있는 시기입니다. 선택 앞에서 쉽게 답을 내리지 못하더라도 충분히 망설이고 고민하는 과정 자체가 중요한 배움으로 남게 될 것입니다. 또 1978년생이라면 가족과의 관계, 특히 재정과 관련된 문제들을 현실적으로 조율해 볼 필요가 생길 수 있습니다. 잠시 미뤄두었던 현실적인 이야기를 가족, 파트너와 솔직히 나누는 것만으로도 새로운 방향을 찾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변화의 흐름은 각자 처한 환경과 경험에 따라 다르게 작용합니다. 이런 기운이 있다고 하니 내가 꼭 이런 일을 겪게 될까? 라는 부담은 가지지 않으셔도 됩니다. 명리학은 전체적인 경향성을 제시하는 것이지 구체적으로 무엇이 반드시 일어난다고 단정짓지는 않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매일 반복되는 일상의 작은 울림에도 귀를 기울이고 생각이 많아지고 속이 분주해질 수 있는 시기임을 먼저 받아들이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한결 가벼워질 수 있습니다. 특히 고민이나 어려운 일이 생길 때는 지금의 느림이 나를 위한 준비의 시간일 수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중심을 잘 잡고 주변에 휩쓸리지 않으려는 노력이야말로 다음 발걸음을 더 단단하고 힘있게 내딛게 해줍니다.
잠시 멈추어 나를 돌보고 다음 계절을 준비하는 자연처럼 구독자님도 자신만의 리듬과 속도로 변화의 흐름을 받아들이고 준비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이 시기의 불편함과 고민이 내일의 성장과 행운의 밑거름이 될 수 있습니다. 8월 방황이나 흔들림조차 자신을 위한 값진 경험임을 잊지 마세요. 2025년 8월, 1954년, 1966년, 1978년생 말띠는 여름의 뜨거운 화 기운이 서서히 가을의 차분한 금 기운과 만나면서 에너지의 변화를 경험하게 됩니다. 이는 마치 활활 타오르던 불꽃이 서서히 안정을 찾아가는 과정과 같아서 말띠 특유의 역동적이고 활발한 성향에 약간의 제동이 걸리면서 내적 성찰과 정리의 시간이 필요한 달입니다. 평소보다 쉽게 피로를 느끼거나 집중력이 분산될 수 있지만 이는 다음 도약을 위한 준비 과정이므로 조급해하지 말고 차근차근 현실을 점검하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1954년생은 오랫동안 유지해온 생활 패턴 속에서 작은 변화를 통해 새로운 활력을 찾을 수 있습니다. 특히 건강관리에 더욱 신경 써야 하는 시기로 혈압이나 심장, 관절 등에 무리가 올 수 있으니 정기 검진을 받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족관계에서는 소통의 기회가 늘어나며 자녀나 손자녀들과의 대화를 통해 마음의 위로를 얻을 수 있습니다. 경제적으로는 현재 상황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것에 집중하고 꼭 필요한 곳에만 돈을 쓰는 것이 현명합니다. 1966년생에게는 직장에서 큰 변화보다는 현재 맡은 일에 충실하면서 동료들과의 관계를 잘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리하지 않고 꾸준히 하던 일을 계속해 나가면 주변의 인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부부 관계에서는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하는 마음이 더욱 필요하며 자녀들과의 소통 시간을 늘려 가족의 화목을 도모하세요. 건강면에서는 스트레스로 인한 소화불량이나 수면 장애에 주의하고 무리한 활동보다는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1978년생은 인간관계에서 따뜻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직장에서는 동료들과의 협력이 좋은 분위기를 만들어내며 서로 도움을 주고받는 일이 많아집니다. 연애운은 안정적으로, 싱글은 편안하고 진실한 만남의 가능성이 있고, 기혼자는 배우자와 더욱 깊은 신뢰를 쌓아갈 수 있습니다.
경제적으로는 큰 변화보다는 현재 상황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집중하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은 전반적으로 무난하나 목과 어깨의 긴장, 눈의 피로에 주의하세요. 전반적으로 이번 달 말띠는 경제적으로 큰 변화보다는 현재 상황을 안정적으로 지켜나가는 것이 중요하며 무리한 지출은 피하고 꼭 필요한 것에만 돈을 쓰는 현명함이 필요합니다. 직장 생활에서는 혼자서 무엇을 이루려 하기보다 주변 사람들과 함께 힘을 모으면 일이 더 수월해지며 작은 배려와 관심이 큰 도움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건강면에서는 여름철 더위로 인한 체력 소모에 주의하고 특히 심장과 혈관 건강을 위해 과도한 음주나 흡연을 삼가며 충분한 휴식과 가벼운 운동을 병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소화기 계통이 약해질 수 있으니 시원하고 자극적인 음식보다는 따뜻하고 부드러운 음식을 섭취하세요. 인간관계에서는 감정적으로 상처받을 일보다는 서로 이해하고 위로받는 일이 더 많아지며 특히 가족이나 오랜 친구들과 보내는 시간이 마음에 큰 평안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새로운 사람을 만나기보다는 이미 소중한 사람들과의 관계를 더욱 깊게 만들어가는데 집중하면 더 큰 행복을 느낄 수 있습니다. 결국 2025년 8월 말띠는 큰 변화를 추구하기보다는 현재의 평안함을 소중히 여기고 급한 마음을 내려놓고 차분하게 하루하루를 보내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고 가족과 친구들과의 소통을 늘리며 작은 행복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면 마음이 한결 편안해지고 자연스럽게 좋은 일들이 찾아올 것입니다. 개인의 생년월일시에 따라 운세가 다를 수 있으니 전체적인 흐름을 참고하여 너무 걱정하지 말고 평상심을 유지한다면 따뜻하고 평온한 한 달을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 8월 말띠 구독자님들의 재물운을 알아보겠습니다. 2025년 8월 말띠의 재물운은 화려한 성과보다는 묵묵히 현재를 지켜나가는 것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여름의 뜨거운 기운이 서서히 가을의 차분함으로 변해가듯 재물관리도 급한 마음을 내려놓고 차근차근 현실을 바라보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갑작스러운 큰 변화를 기대하기보다는 현재 가지고 있는 것들을 소중히 여기고 작은 것부터 차근차근 관리해 나가는 것이 이번 달의 지혜로운 방법입니다. 말띠 특유의 활발하고 역동적인 성향이 때로는 성급한 판단으로 이어질 수 있지만 8월에는 이런 마음을 조금 내려놓고 차분하게 접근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무엇인가를 결정하기 전에 충분히 생각해보고 정말 필요한 것인지 한 번 더 되돌아보는 습관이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1954년생은 건강하고 평안한 일상을 유지하는 것 자체가 가장 큰 복이 되는 시기입니다. 몸과 마음의 건강을 위해 필요한 것들에는 아끼지 마시고 가족과 함께하는 소소한 시간들을 소중히 여기세요. 오랫동안 쌓아온 지혜와 경험이 주변 사람들에게 큰 도움이 되며 그 자체로도 큰 가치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1966년생은 안정적인 기반 위에서 가족의 행복을 지켜나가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큰 욕심보다는 현재 상황을 잘 관리하며 가족 구성원들과 함께 지혜를 모아나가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작은 것 하나라도 함께 나누고 아껴 쓰는 마음이 나중에 큰 여유로 이어집니다. 1978년생은 꾸준한 노력과 성실함이 빛을 발하는 시기가 될 수 있습니다. 현재 하고 있는 일들을 더욱 충실히 해나가며 주변 사람들과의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무리하지 않는 범위에서 계획을 세우고 하나씩 차근차근 실행해 나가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전체적으로 이번 달은 많이 갖는 것보다는 현명하게 관리하는 것에 중점을 두시기 바랍니다. 현재 상황에 감사하며 가족의 건강과 행복을 위해 정말 필요한 곳에 마음을 쓰는 것이 가장 좋은 재물 관리 방법입니다. 하루하루 작은 관심과 배려가 쌓여서 나중에는 큰 평안과 여유로 이어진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돈에 대한 걱정보다는 현재 할 수 있는 일들에 집중하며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서두르지 않고 차분하게 하루하루를 보내다 보면 자연스럽게 마음의 평안과 함께 좋은 흐름이 찾아올 것입니다. 무엇보다 가족과 함께 보내는 시간, 건강한 일상, 작은 것에도 감사할 줄 아는 마음이야말로 진정한 풍요로움이라는 것을 깨달아가는 한 달이 되시기 바랍니다. 현재 가지고 있는 것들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느끼며 마음 편안한 8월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 좋은 기운이 바로 구독자님에게 전달될 것이며 긍정적인 에너지는 나누면 나눌수록 더 커진다고 믿습니다. 8월 말띠 구독자님들의 건강운을 알아보겠습니다. 2025년 8월 말띠의 건강운은 몸과 마음이 조화를 이루며 안정을 찾아가는 시기입니다. 여름의 뜨거운 기운이 서서히 가을의 차분함으로 변해가는 것처럼 우리 몸도 계절의 변화에 맞춰 새로운 균형을 찾아가는 과정에 있습니다. 말띠 특유의 활발하고 역동적인 에너지가 약간 느려지면서 평소보다 피로감을 느끼거나 몸이 무거워질 수 있지만 이는 자연스러운 변화이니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이번 달에는 무엇보다 충분한 휴식과 규칙적인 생활 리듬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평소 바쁘게 움직이던 습관을 조금 내려놓고 몸이 보내는 신호에 귀 기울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작은 변화라도 몸과 마음의 좋은 습관을 하나씩 만들어가는 것이 건강한 8월을 보내는 지혜로운 방법입니다. 1954년생은 전반적인 체력 관리와 함께 마음의 평온을 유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무리한 활동보다는 가벼운 산책이나 스트레칭 같은 부담 없는 운동이 도움이 됩니다. 충분한 수면을 취하고 규칙적인 식사 시간을 지키는 것만으로도 몸의 리듬이 안정됩니다. 가족들과 함께 보내는 편안한 시간이 마음의 건강에 큰 도움이 되며 혼자만의 시간도 소중히 여기시기 바랍니다. 몸에 좋은 음식을 챙겨 드시되 과하지 않게 적당히 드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1966년생은 스트레스 관리에 특별히 신경 쓰는 것이 필요합니다. 일상의 바쁜 일들 속에서도 잠시 멈추어 깊게 숨을 쉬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목과 어깨의 긴장을 풀어주는 가벼운 마사지나 온찜질이 도움이 됩니다. 소화에 부담을 주는 음식보다는 따뜻하고 부드러운 음식을 선택하시고 충분한 수분 섭취를 잊지 마세요. 가족과의 대화를 통해 마음의 짐을 나누는 것도 건강에 좋은 영향을 줍니다. 1978년생은 바쁜 일상 속에서도 자신만의 건강관리 루틴을 만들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리하지 않는 범위에서 꾸준히 할 수 있는 운동을 찾아보세요. 눈의 피로나 어깨의 결림을 예방하기 위해 중간중간 스트레칭을 하거나 잠시 휴식을 취하는 습관이 도움이 됩니다. 충분한 잠을 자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며 늦은 시간의 과식은 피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친구들과의 가벼운 만남이나 취미 활동을 통해 마음의 활력을 얻으시기 바랍니다. 전체적으로 이번 달은 큰 변화를 시도하기보다는 현재 상태를 잘 유지하고 관리하는 데 집중하는 것이 좋습니다. 몸의 작은 신호도 놓치지 않고 세심하게 살피며 필요할 때는 충분히 쉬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건강한 음식, 적당한 운동, 충분한 휴식이라는 기본기를 충실히 지키는 것만으로도 몸과 마음이 한결 가벼워질 것입니다. 무엇보다 마음의 평안이 몸의 건강으로 이어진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스트레스를 받는 일이 있더라도 크게 마음에 담아두지 마시고 자연스럽게 흘려보내는 여유로운 마음가짐이 필요합니다. 작은 것에도 감사할 줄 아는 마음, 하루하루를 소중히 여기는 태도가 가장 좋은 건강 비결입니다. 건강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의 작은 관심과 배려가 쌓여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자신의 몸과 마음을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8월을 보내시면 자연스럽게 활력과 건강이 되돌아올 것입니다. 무리하지 않고 자신만의 속도로 천천히 걸어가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8월 말띠 구독자님들의 로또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8월 말띠에게 다가오는 행운의 기운은 마치 잔잔한 바람처럼 부드럽게 스며듭니다. 말띠 특유의 역동적이고 빠른 에너지가 이번 달에는 조금 차분해지면서 오히려 깊이 있는 직감과 내적인 통찰력이 강해지는 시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급한 결정보다는 마음이 편안할 때의 선택이 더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명리학적으로 이번 8월은 화의 기운이 서서히 금의 기운으로 변해가는 과도기입니다. 말띠는 본래 화의 기운을 강하게 가지고 있어서 이런 변화의 시기에는 기존의 패턴보다 새로운 방식으로 접근할 때 운이 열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평소 선택하지 않던 방법이나 직감적인 느낌을 따라가는 것이 의외의 행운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이번 달 행운의 흐름은 초반부에 조용히 시작되어 중반부에 가장 강해지는 구조를 보입니다. 따라서 8월 10일부터 20일 사이, 특히 음력으로 중순 구간이 로또 흐름에 가장 유리한 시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날이 특히 좋을까요? 이번 달 말띠분들에게 추천드릴 특별한 길일은 다음과 같습니다. 8월 14일 목요일, 19일 화요일, 25일 월요일, 이 세 날짜는 화의 기운과 금의 기운이 조화롭게 만나면서 내면의 직감이 가장 예리해지는 날들입니다. 이 날들의 로또 구매를 고려하고 계신다면 이른 아침보다는 오후 1시에서 4시 사이에 시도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 시간대는 화의 기운이 절정에 달하면서도 안정감을 유지하는 구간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구매 장소는 남쪽이나 남동쪽 방향에 있는 판매점을 추천드립니다. 색상은 붉은색이나 주황색 계열이 말띠의 기운을 더욱 활성화시켜줄 수 있습니다. 너무 어두운 색상보다는 밝고 활기찬 느낌의 색상과 옷차림이 행운을 끌어들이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행운의 숫자는 이번 달 3번, 7번, 12번입니다. 평소 자주 떠오르는 숫자들과 함께 조합해 보시되 너무 복잡한 패턴보다는 자연스럽고 직관적인 배열이 좋습니다. 천운명가와 함께 해주신 모든 구독자님께 더 큰 행운과 복된 인연이 머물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매번 전해드리는 기운과 해석 속에는 단순한 정보 이상의 것이 담겨 있습니다. 그 안에는 우리 구독자님의 삶과 바람, 그리고 한 사람 한 사람의 간절한 마음이 함께 흐르고 있다고 믿습니다.
천운명가는 매일 해가 떠오르기 전 그 고요하고 맑은 시간에 하늘과 땅의 기운 앞에 정성을 다해 기도를 올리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님의 건강과 평안, 그리고 풍요로운 재물운이 함께하기를 매일같이 간절한 마음으로 기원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으로 좋은 기운을 함께 나눠주세요. 그리고 아래 댓글에는 우리 구독자님의 간절한 바람 혹은 생년월 한 줄 남겨주세요. 그 소중한 마음, 제가 직접 새벽 기도 시간에 하나하나 정성껏 마음에 새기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뜻깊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